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아스날과의 프리미어리그 이십일 라운드 북런던 더비 맞대결에서 아쉬운 패배를 당했고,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득점포를 가동시키긴 했지만 팀의 패배를 막지 못했는데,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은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최고 피니셔의 모습을 보여준 손흥민 선수에 대해 상당히 부러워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이십일 라운드에서 아스날 에프씨 원정 경기를 떠났었는데요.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아스날 에프씨를 상대로 확실히 아스날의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인 만큼 경기 극초반부터 아스날 에프씨의 강력한 전방 압박과 공세에 상당히 몰리는 경기를 했고, 양팀의 전반전 볼점유율 수치가 육십사 대 삼십육, 슈팅 숫자도 사 대 이로 차이를 보일 만큼 아스날의 우세가 두드러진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결국 아스날의 엄청난 전방 압박과 에너지 소모를 실점 없이 막아내면서 전반전 중후반부터 위협적인 역습을 수차례 시도해 경기 분위기를 바꾸기 시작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전반전 초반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은 데 성공을 했는데요. 결국 토트넘 핫스퍼는 이십오 분 박스 바깥으로 튀어나온 세컨볼을 손흥민 선수가 다이렉트 발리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이것이 윌리엄 살리바 선수의 발에 맞고 굴절되어 들어가면서 토트넘 핫스퍼는 사실상 절대적으로 밀리고 있었던 경기에서 오히려 리드를 잡는 데 성공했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득점을 통해 리그 육 호 득점을 기록하는 굉장히 좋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의 이번 득점은 윌리엄 살리바 선수의 발에 맞고 굴절되어 들어갔다는 부분에서 운이 따른 득점이긴 했지만, 애초에 튀어나온 공중볼을 다이렉트 발리 슈팅으로 가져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슈팅이었기 때문에 이번 득점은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득점왕 클래스를 느낄 수가 있었던 득점 장면이었는데요. 비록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의 득점 이후 토트넘 핫스퍼가 내리 이 실점을 내주면서 일 대 이 패배로 아쉽게 마무리되긴 했지만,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이번 시즌 자신의 팔 호 골이자 리그 육 호 골을 만들어내는 의미 있는 득점 기록을 쌓았고, 평점 칠 점대의 평가를 받으면서 손흥민 선수 개인에게는 그래도 성공적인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 득점을 통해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이십육 골을 기록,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득점자 공동 십칠 위 자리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고, 토트넘 핫스퍼 클럽 통산 백칠십오 골을 기록, 사 위 마틴 치버스 선수의 백칠십사 골을 네 골 차로 바짝 쫓게 되었는데요. 세계 최고의 리그인 프리미어리그 무대에서 이러한 업적을 쌓았다는 것은 정말 비현실적인 업적이 아닐 수 없고, 지난 삼십여 년간 수천 수만 명이 거쳐간 프리미어리그에서 역대 레전드 반열에 뜬금없이 한국 선수가 올라와 있다는 것은 정말 다시 생각을 해봐도 신기하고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아시아 출신 선수라는 편견과 한계가 분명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어리그라는 세계 최고 무대에서 이런 활약을 펼친 것은 정말 경이로운 기록이 아닐 수가 없는데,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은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최고 피니셔의 모습을 보여준 손흥민 선수에 대해 상당히 부러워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손흥민과 같은 프리미어리그에서도 계속 결과를 내는 선수가 나오길 바란다. 오랜만에 손흥민다운 골을 볼 수 있었던 것이 다행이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무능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진짜 손흥민과 해리 케인만이 있었던 팀이야. 손흥민 또 득점했구나. 그의 득점 감각은 정말 훌륭해. 다음 시합도 정말 기대된다. 스퍼스가 손흥민의 골로 앞서 나갔지만 아스날의 골로 역전되고 있다. 손흥민은 언제나 무서운 선수다. 토트넘 핫스퍼가 손흥민의 골로 앞서 나간다. 역시 손흥민 대단하네. 역시나 손흥민은 대단하다. 약간의 굴절이 있는 슈팅이긴 했지만 역시 손흥민은 슈팅 능력이 좋다. 손흥민 정말 멋지다. 손흥민은 결국 또 이번 시즌에도 두 자릿수 득점 가겠지. 아홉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이라니 정말 말도 안 된다. 일본인도 이번 시즌은 십 년 이상 전에 오카자키 신지 다음으로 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기대하고 싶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레전드다. 아시아 역사상 최고 선수의 틀을 넘어 이제 프리미어리그의 레전드 중 한 명이 되었다. 여기까지 오랜 세월 안정적으로 결과를 계속 내는 것은 너무 굉장하다. 손흥민에 관해서는 그냥 의심할 거 없이 월드 클래스, 그냥 대박이야. 등등 많은 일본 축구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여전한 기량과 꾸준함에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고, 손흥민 선수가 그동안 프리미어리그에서 쌓아올린 업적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다면서 극찬을 했습니다. 정말 토트넘 핫스퍼라는 구단 창단이 무려 백사십 년이 넘는 오랜 역사를 가진 클럽에서 지구 반대편의 한국인이 구단 전설로 등극한다는 것은 비현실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그러한 비현실적인 일을 손흥민 선수가 보란듯이 해내고 있는데요. 정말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 역대 최고의 선수로서 다른 나라 팬들에게도 귀감이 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